육십칠 세가 넘은 지금 여행을 계속 가도 괜찮을까? 라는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낯선 곳을 둘러보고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는 일은 분명히 설레고 의미 있는 일이지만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여행을 떠나기 전까지는 미처 알지 못하는 노년기에만 찾아오는 심각한 위험들이 존재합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게 변하게 마련입니다. 이런 변화는 여행이라는 행위를 단순한 즐거움이 아닌 쉽게 지치고 예측 불가능하며 때로는 매우 위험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도 젊은 시절처럼 여기저기 다닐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육십칠 세 이후의 여행은 그 자체로 큰 도전이 되며 꿈에 그리던 휴식을 오히려 스트레스 가득한 기억으로, 심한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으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여행이야, 그냥 집이 최고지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육십칠 세 이후의 여행이 생각보다 훨씬 더 조심해야 하는 일임을 보여주는 다섯 가지 중요한 이유를 안내해드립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건강 문제부터 수십 년간 모은 노후 자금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는 위험한 금전적 함정까지 각 사례를 통해 어르신들이 여행 중 마주할 수 있는 어려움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냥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인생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여행을 결정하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히 안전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시간, 돈, 그리고 마음의 평화까지도 잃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흔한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시길 권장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댓글에 숫자 영을 입력해 주시면 여러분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건강 이상과 긴급 상황의 위험성은 나이가 들수록 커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육십칠 세 이후 여행을 떠날 때 가장 크게 걱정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예기치 못한 건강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들 하잖아요 라는 말처럼 심장질환, 고혈압, 호흡기 문제 등은 평소에는 잘 관리되던 것들이 여행 중에는 더 복잡하고 위험하게 번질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간단히 넘어갈 수 있는 작은 증상도 낯선 여행지에서는 빠르게 심각한 상태로 발전해 생명까지 위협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어르신들에게는 이런 의료적 응급 상황이 단순한 우려가 아니라 실제로 겪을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를 오래 타면 다리에 피가 뭉쳐서 생기는 심부정맥 혈전증, 즉 디비티의 위험이 높아지며 높은 고도에서는 심장과 폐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질 수 있습니다. 기존에 지병이 있는 분들에겐 더욱 조심스러운 부분이지요. 또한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낯선 환경에서 다양한 세균과 바이러스에 노출되면 감염될 가능성도 훨씬 높아집니다. 나는 그냥 편하게 구경만 하고 오면 되겠지 싶었지 라고 말하는 칠십삼 세의 박영자 씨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남편과 함께 제주도로 유람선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걷는 시간이 적고 편안하게 새로운 풍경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선택이라 생각했지요. 그런데 여행 사 일째 되던 날, 갑자기 가슴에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유람선 내 간호사에게 기본적인 처치는 받았지만 병원 치료가 시급한 상황이었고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던 터라 가까운 항구까지 가는데 한참이 걸렸습니다. 결국 치료도 늦어졌고 자칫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그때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여행이 악몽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라고 박 씨는 말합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이 경험은 그의 마음에 깊은 상처로 남았습니다. 이후 박 씨는 여행 전에 내 몸 상태와 혹시 모를 위험들을 더 꼼꼼히 따졌어야 했구나 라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꿈꾸던 여행이 악몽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후 그는 여행을 결정하기 전에 위투 의료보험도 또 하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신이 가입한 건강보험이 어디서든 동일하게 적용될 거라고 믿지만 막상 해외에서 병원 치료를 받게 되면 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행자 보험이 제대로 준비되지 않으면 단순한 병원 진료는 물론이고 응급수술이나 필수 약품 구입까지도 큰 금전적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어르신들은 해외에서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 수백만 원의 비용을 감당해야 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하고 고민하신다면, 만약 육십칠 세 이상이시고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여행을 떠나기 전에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몸 상태를 미리 점검하고 혹시 모를 건강 위험 요소에 대해 의논하며 필요한 약도 빠짐없이 챙겨야 합니다. 여행을 떠나실 나라의 의료 환경이 어떤지 미리 알아보고 응급 상황 발생 시 이송이나 입원비까지 보장해주는 포괄적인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준비 하나하나가 여행의 즐거움과 큰 낭패를 가르는 갈림길이 될 수 있어요. 육십칠 세 이후의 건강관리는 단순히 병을 막는 것을 넘어서 삶을 풍요롭게 누리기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건강상의 문제만이 여행의 위험은 아닙니다. 험 요소를 더 신중하게 고려했, 고려했어야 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육십칠 세 이후의 여행에서 종종 간과되는 큰 위험 중 하나는 세균, 바이러스, 식품으로 인한 질병에 대한 노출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공항처럼 사람이 붐비는 곳, 승객이 가득 찬 비행기, 낯선 도시의 식당이나 대중교통은 세균과 바이러스가 쉽게 번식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감기나 가벼운 배탈 정도로 지나갈 수 있지만 우리 같은 연세 있으신 분들에겐 이런 감염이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입원이 필요하거나 장기적인 건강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여행으로 평소 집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병원균에 노출될 수 있고 때에 따라 면역력이 충분히 이를 막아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체계는 자연스럽게 약해지기 때문에 감염 후 회복이 더디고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은 어르신들에게 큰 위험을 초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은 독감이나 폐렴은 물론 가벼운 감기조차도 합병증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높고 세계 각국에서 새롭게 유입되는 바이러스 변이에 노출될 경우 그 위험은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비행기는 박테리아가 퍼지기에 아주 알맞은 환경입니다. 승객들이 밀접한 공간에 앉아 오랜 시간 같은 공기를 마시기 때문이지요.
낯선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니까 우리 몸이 처음 겪어보는 바이러스에 쉽게 노출될 수 있어요. 또한 음식이나 물의 위생 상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육십칠 세 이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삶을 즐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건강상의 위험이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여행이 위험할 수 육십칠 세 이후 여행할 때 간과되기 쉬운 위험 중 하나는 박테리아, 바이러스 그리고 식품 매개 질병에 대한 노출 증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행을 떠나면 새로운 음식을 맛보는 것을 기대하시지만 나이가 들면 낯선 재료나 향신료, 익숙하지 않은 조리 방식 때문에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어르신들께는 너무 자극적인 음식이나 생소한 조리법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한두 번 먹는 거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노로바이러스나 대장균, 살모넬라균 같은 음식으로 인한 세균 감염은 고령층에게 더 큰 위험을 줄 수 있으며 자칫하면 오랜 병치레나 탈수, 면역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그 지역의 물에 포함된 박테리아에 어느 정도 면역이 있을 수 있지만 여행객은 그런 보호가 없어 물 한 모금이나 현지 물로 씻은 야채만 먹어도 장염에 걸릴 수 있습니다. 물이 깨끗해 보이길래 그냥 마셨는데 그게 화근이었어 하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또한 공공화장실, 호텔방, 렌터카처럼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공간은 겉으로는 깨끗해 보여도 세균이 오래 남아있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문 손잡이, 엘리베이터 버튼, 비행기의 접이식 테이블, 자동차 안전벨트 등은 소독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행 보조기나 지팡이를 사용하시는 어르신들이 외부에서 손잡이나 벽을 잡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괜찮겠지 하며 그냥 넘기지 마시고 예방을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손은 자주 씻고 손소독제를 소지하는 것이 세균에 노출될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지역에서는 반드시 생수나 정수된 물만 마시고 날 음식은 피하며 충분히 익힌 음식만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현지의 생선회를 먹기보다는 따뜻하게 구운 고등어나 조림 요리를 선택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출국 전 필요한 예방접종을 미리 맞고 복통이나 감기 증상이 있을 때 쓸 수 있는 약을 미리 준비해 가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때 그 약이 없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야 라는 말을 하지 않도록 꼼꼼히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건강상의 문제만이 걱정거리는 아닙니다. 육십칠 세가 넘은 뒤의 여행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건강뿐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마음의 평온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다음 삼 번 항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만약 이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있고 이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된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설정하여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행 시 보험과 재정적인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육십칠 세를 넘긴 이후의 여행에서 가장 크게 걱정해야 할 부분은 단순히 건강 문제가 아니라 생각보다 더 빨리 찾아올 수 있는 경제적인 위험까지 포함된다는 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는 여행 중 사고가 생기면 가입한 보험이나 개인적으로 모아둔 저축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고 여기십니다. 그러나 실제 상황은 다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 여행의 갑작스러운 취소, 심지어 해외에서의 사기 피해까지 생각보다 빠르게 금전적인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뜻밖의 사건이 평생 기억에 남을 멋진 여행을 오히려 재정적인 악몽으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는 말이 괜한 말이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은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경제적으로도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특히 많은 어르신들이 본인이 가입한 건강보험이 해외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해외에서 병이 나거나 다쳤을 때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달하는 병원비를 본인이 전부 부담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응급 상황에서 제대로 된 병원으로 이송되기 위해 항공으로 후송받는 비용은 수천만 원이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처럼 적절한 보험 없이 떠난 여행은 큰 위기로 번질 수 있습니다. 대부분 출발 전엔 건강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갑작스러운 건강 변화가 언제든지 생길 수 있기에 계획한 여행을 연기하거나 아예 취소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문제는 많은 항공사, 호텔, 그리고 크루즈 회사들이 마지막 순간의 취소에 대해 거의 환불을 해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결국 건강 문제로 여행을 취소하게 되면 수백만 원을 잃는 셈이 됩니다. 적절한 여행보험 없이는 이런 비용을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또한 여행 중에는 단순히 병원비나 취소 비용뿐만 아니라 사기 피해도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어르신들이 사기꾼들의 표적이 되는 일이 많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낯선 환경에서 사기의 징후를 알아차리기 어렵다는 점을 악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진짜인 듯 보이는 가짜 택시, 과도하게 비싼 기념품, 신용카드 정보를 노리는 교묘한 수법 등 다양한 방식으로 노인들을 노립니다. 특히 일부 사기범들은 특별 휴가 패키지라고 하면서 매력적인 조건을 내세워 어르신들을 현혹하기도 합니다. 결국 그 모든 것은 돈을 노린 수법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김영순 어르신은 평소 돈을 매우 신중히 관리하는 분이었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며 경비를 철저히 마련하고 인터넷을 통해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도착하고 보니 그 호텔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온라인 사기를 당한 것이었고 결국 당초 예산의 두 배 이상을 지출해야 했습니다. 편안한 여행이 되어야 할 시간이 오히려 큰 재정적 스트레스로 바뀌었고 집에 돌아온 이후에도 그 경험을 쉽게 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께서는 어떻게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 본인의 건강보험이 해외에서도 적용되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적용되지 않는다면 응급의료비와 여행 취소를 보장해주는 포괄적인 여행보험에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믿을 수 있는 여행사를 통해 예약을 진행하고 조건이 지나치게 좋아 보인다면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셔야 합니다. 현금을 많이 소지하지 마시고 신용카드 정보는 낯선 사람과 절대 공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행은 인생의 기쁨이 될 수 있지만 육십칠 세 이후에는 이러한 재정적 위험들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 사기로 인한 금전 손실, 응급 상황의 불확실성은 여행을 단순한 즐거움이 아닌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비용, 사기로 인한 금전적 손실, 응급 의료 상황의 불확실성은 고령자들에게 여행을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감당하기 어려운 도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사. 여행은 새로운 곳을 보고 경험하는 즐거움을 주는 일이지만 육십 대 중반을 넘긴 분들에게는 생각보다 더 큰 체력 소모와 불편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긴 비행시간, 일정의 불규칙함, 이른 아침 체크인, 그리고 많이 걸어야 하는 관광 활동은 몸에 큰 부담을 주게 됩니다.
예전엔 하루 푹 쉬면 괜찮았는데 요즘은 며칠이 지나도 피곤함이 가시질 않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몸이 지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균형 잡는 감각이나 움직이는 능력도 예전 같지 않아 다치기 쉬워집니다. 실제로 여행 중 가장 많이 나타나는 문제 중 하나는 잠을 제대로 못 자는 것입니다. 낯선 침대, 시끄러운 호텔 환경, 그리고 시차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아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수면이 부족하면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서서 정신이 또렷하지 않고 면역력까지 떨어지며 심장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시차가 큰 지역으로 여행을 가게 되면 적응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그 피로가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설렘으로 시작한 여행이 피로와 불편함으로 인해 고생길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오. 또한 몸의 긴장과 스트레스도 큰 문제입니다. 비행기나 고속버스, 기차 등에서 오래 앉아 있으면 근육이 뭉치고 관절이 붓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혈전이 생길 위험도 높아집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에 불편함이 있는 분들에게는 긴 이동이 더욱 힘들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관광하면서 오랫동안 걸어야 하거나 무거운 짐을 들고 다녀야 하거나 빠듯한 일정에 맞춰 움직이게 되면 금세 지치기 마련입니다. 처음에는 기대 가득했던 여행이 피로와 싸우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칠십육 세 이상훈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감이 될 겁니다. 평소 여행을 참 좋아하시던 그는 은퇴 후 아내와 함께 이 주간 유럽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예전처럼 즐겁기만 할 거라 기대했지만 열 시간 넘는 비행에 복잡한 공항에서의 이동, 여섯 시간 차이의 시차 적응은 생각보다 더 큰 피로를 안겨주었습니다. 여행 시작도 안 했는데 몸이 먼저 녹초가 됐어요 라며 둘째 날에는 하이킹 중 어려움을 겪었고 관광 내내 꾸벅꾸벅 졸며 자주 쉬어야 했습니다. 겨우 적응이 됐을 때는 이미 귀국할 시간이었고 돌아온 후에도 한동안 피로가 풀리지 않아 여행보다는 회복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식사 습관과 물 섭취입니다. 익숙하지 않은 음식이나 환경은 배탈이나 입맛 저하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것이 피로를 더욱 가중시킵니다. 물도 잘 안 마시고 밥도 입에 안 붙으니 기운이 날 리가 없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특히 수면 부족과 신체적 스트레스가 겹치면 여행에서 돌아온 뒤 오히려 컨디션이 더 안 좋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행을 가야 한다면 일정을 여유 있게 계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중간 쉬는 시간 꼭 챙기고 너무 많은 걸 보려 하지 마세요 라는 조언처럼 무리한 일정 대신 여유 있는 계획이 피로를 줄여줍니다. 자주 물을 마시고 소화 잘 되는 간식을 챙겨가며 낮잠으로 체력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장거리보다는 가까운 국내 여행 또는 일 일 이 시간 거리의 짧은 비행을 선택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알고 그에 맞춰 여행을 계획하는 것입니다. 여행은 기분 전환이 되어야지 며칠 동안 회복에 애써야 하는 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행이 고령자에게 주는 신체적 부담은 심각한 문제이지만 이는 유일한 위험 요소가 아닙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설정하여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우리가 더욱 유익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정보와 영감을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 번 넘어짐 및 부상 위험 증가. 육십칠 세 이후 여행할 때 가장 큰 위험 중 하나는 넘어짐과 부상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육십칠 세 이후의 여행이 예상치 못한 위험을 동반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종종 간과하곤 합니다. 특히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거나 갑작스러운 사고, 과도한 피로, 감염 위험, 그리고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인 부담까지. 이러한 문제들은 실제로 겪기 전에는 쉽게 상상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행은 쉬러 가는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더 피곤해서 돌아왔어요 라는 말을 주변 어르신들께 자주 듣게 되는 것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은퇴 후의 여행이 마치 보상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만큼 준비와 주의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령자는 여행을 포기해야 한다는 말일까요? 물론 아닙니다. 다만 몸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가까운 국내 명소나 조용한 자연 속 쉼터를 택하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집 근처 산책로나 전통시장 구경만 해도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짧은 일정으로 강원도나 전라남도의 온천 마을처럼 의료시설이 가까운 곳을 선택하면 건강과 안전은 물론 심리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여행이란 인생의 소중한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지 그 이유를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본인이나 가족 중 누군가가 육십칠 세 이후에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자신에게 맞는 목적지를 충분히 고려하고 계신가요?
이런 질문은 마냥 기분 좋게 들리지는 않을 수 있지만 마음속에서 솔직하게 답해보는 것이 결국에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독립적이며 평온한 노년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불필요한 여행을 피하는 것이 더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보장한다면 다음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기 전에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 댓글을 통해 오늘 배운 점과 이를 어떻게 삶에 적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저희에게 매우 소중합니다. 주저하지 말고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을 읽는 것은 저희에게 큰 힘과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계속해서 유익하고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